당신은 이긴판을 맞출 수 있습니까? 첫 판은 아이번 정글. 아이번다운 스타트를 하고 Y의 전매특허 카정을 간다. 블루와 두꺼비의 패시브를 적용하고 늑대를 먹는데 카직스를 마주친다. 하지만 팀원들의 빠른 백업 덕에 블루와 두꺼비를 먹는데 성공한다. 그 후 복갱을 가는데 다 죽은 쓰레쉬를 막타로 먹고 아펠도 잡게 된다. 미드에 놀러간 아이번. 갑자기 급발진하는 사일러스. 아이번은 쉴드를 본인에게 사용하고 미니언을 먹다 간다. 살아난 사일러스와 전령을 먹고
먹으려고 한 건가?
top의 전령을 풀고 포탑골드를 야무지게 먹는다. 첫 번째 템은 우주의 추진력, 우주의 추진력이 터지는 모습. 바로 피즈에게 혼이 난다. 놀랍게도 이때 사 킬 일 데스였다. 우주의 추진력이 떴지만 포지션은 여전히 아이번이다. 하지만 테이령이 이겨주는 모습. 두 번째 아이템은 밤의 수확자. 우추와 밤수가 뜨고 나서의 한타. 생각보다 딜이 안 나온다. 깨알같이 우추가 터지는 모습. 가까스로 살아간다. 세 번째 템은 조냐. 엄청난 타이밍에 바론 try를 하는데 피즈의 궁이 날아오고 먼저 죽어버리는 파이크. 뒤이어 아이번도 혼이 나고 그렇게 끝나버린다. 아이번 판은 이긴 판이 아니었다. 딜량은 참고만 하고 다음 판으로 넘어가자. 두 번째 판은 밀리오 서폿. 라인전이 시작되는데 상대 서폿이 생각보다 대단하다. 레드팀의 첫 갱 타이밍. 스킬을 적절히 사용하며 갱을 잘 흘리지만 Y의 게임의 평범함은 존재하지 않는다. 딸피를 보고 돌진하는 밀리오. 바로 혼이 난다. 그래도 진이 사 킬 영 데스로 잘 크고 있는 상황. 그렇게 한타가 시작되는데 레드팀 크샨테가 세 명을 당기면서 진이 죽어버리고 약간 손해를 보며 한타가 끝나게 된다. 근데 밀리오 스킬 쓰는 티가 안 나는 챔프 같아요. 그 후 이 차 타워에서 밀리오 피가 깎이더니 말파 궁에 죽어버린다. 이십 분에 나온 첫 코어템은 우주의 추진력. 우주의 추진력이 터지는 모습. 하지만 크샨테에게 죽고 만다. 그 후 살아나자마자 억제기 앞에서 죽고 또 죽고 맨몸으로 부시 가까이 가다가 또 또 죽고 바론의 와드하러 갔다가 또 또 또 죽어버린다. 쌍둥이 타워에서 죽는 걸 마지막으로 게임은 끝나게 된다. 밀리오판도 이긴 판이 아니었다. 그럼 과연 마지막 판엔 이겼을까? 마지막 판은 애쉬 서포. 라인전은 무난하게 우위를 가져가는데 라인에 복귀하는 도중 날려본 매 한 마리. 탈론도 매로 들켰다는 걸 인지했는데 갑자기 탈론 쪽으로 방향을 트는 애쉬. 자신있게 탈론한테 가서 죽어버린다. 그리고 탈론은 살아나가는데 성공한다. 그 후 시작된 봇 이 대이 한타. 애쉬의 선궁과 자야의 깃털이 명중하고 아쉽게도 애쉬와 아펠이 같이 죽지만 룰루까지 따는데 성공한다. 첫 번째 템은 그림자 검. 그림자 검으로 와드를 지우는 모습. 전령 앞에서 한타가 벌어지는데 혼자 너무 많이 들어간 애쉬는 결국 죽고 만다. 그 후 벌어진 미드 한타. 한타 중 상대팀 사이온이 죽는데 사이온 패시브를 무시한 애쉬는 죽어버리게 된다. 쉴드조차 까기 힘든 사이온. 블루팀이 바론을 먹고 있는데 자르반이 바론을 스틸하는데 성공한다. 근데 바론 스틸 후에도 알짱거리던 애쉬. 바로 혼인한다. 그 후 미드에서 한타가 열리는데 탈론에게 물린 애쉬를 위해 궁을 써주는 케일. 하지만 딜이 나오지 않아 도움이 되지 않는 애쉬. 그런 애쉬의 두 번째 템은 대천사의 지팡이. 뭐 템은 개인 취향이니 다음 한타로 넘어가자. 사이온을 따라가다 물린 레드팀. 애쉬와 야스오가 잘리는데 자르반이 궁을 잘 쓰고 탱을 하는 사이 레드팀 딜러진이 다 쓸어버리게 된다. 캐리의 주역 중 하나인 자야가 블루를 먹는데
이 새끼 먹으려고 한 건 아니겠지?
그 후 바론을 먹고 마지막 한타가 열리는데 애쉬의 딜량 감상 타임을 가지도록 하자.
그렇게 애쉬파는 승리하게 된다. 다들 알겠지만 이길 판은 이기고 질 판은 진다. Y는 가끔 애쉬로 리안드리를 가지만 이길 때가 있다. 그러니 다들 팀원이 잘 뽑히길 빌자. 마지막 딜량 감상하고 가세요.